오늘의 말씀 묵상 민수기 십오 장 이십이 절에서 삼십일 절까지입니다. 민수기 십오 장은 광야 생활을 이어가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주어진 다양한 예배 규례와 죄에 대한 규정을 설명합니다. 하나님은 실수로 범한 죄와 고의로 범한 죄를 명확히 구별하면서 공동체 전체가 실수로 하나님의 계명을 어겼을 경우에는 수송아지를 번제로 드리고 속죄제를 드리면 하나님이 용서하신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개인이 실수로 죄를 범했을 때는 암염소 한 마리를 속죄제로 드리면 용서받을 수 있으며 이방인이라도 동일한 규례가 적용됩니다. 그러나 고의로 죄를 짓는 자는 하나님을 모독한 것이기 때문에 반드시 그 백성 가운데서 끊어져야 한다고 말씀합니다. 그는 하나님의 말씀을 멸시하고 계명을 깨뜨렸으므로 사함을 받을 수 없습니다. 고의로라는 말은 손을 높이 들고라는 뜻으로 당당하고 대놓고 죄를 짓는 경우를 의미합니다. 동일한 죄라도 실수로 지은 죄와 고의로 지은 죄는 하나님 앞에서 전혀 다르게 취급됩니다. 사람이 실수로 넘어져 죄를 지었을 때는 회개와 제사를 통해 회복할 길을 열어주시지만 고의적으로 하나님을 무시하고 죄를 범하는 경우는 용서 없이 심판을 선언하십니다. 우리의 행위보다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마음입니다. 우리 모두 실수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즉시 하나님의 은혜를 붙들고 돌이키는 것입니다. 겸손히 돌이키려는 마음을 하나님은 기뻐하시지만 교만하고 완악한 마음은 하나님께서 심판하시기 때문입니다. 새롭게 하는 능력과 축복이 예수님 안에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입니다. 아멘.